소다톡 외전.
그 산불 진화대원분들의 이렇게 복장 같은 게 궁금한데 오늘 또 가방도 갖고 오셨는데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소방에서는 산불 진화복이 따로 없습니다. 처음에 지급받은 방화복을 상의로 입고 방염 성능이 있는 기동복 하의를 입습니다. 방화복이 불티로부터 대원들을 보호해주고 그 위에 저희 조끼를 입습니다.
이거 엄청 무거울 것 같은데.
뒤에 불갈퀴가 있어서 진화선이나 방화선 작업할 때 낙엽들을 쓰는 불갈퀴.
몇 킬로나 되는 거예요?
한 10에서 15kg?
10에서 15킬로요?
네.
이것만요?
네네.
그래서 땅을 이제 긁는 용도로 쓰시는 거죠?
네. 불의 화선이 있는데 그게 더 이상 넘어오지 못하게 땅을 파서 어느 정도 방화선, 진화선 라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
가연물을 없애는 작업이군요, 쉽게 말하면.
네. 불이 넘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해서 불갈퀴가. 그리고 PSLT 무전기, UHF 무전기 두 개를 가져갑니다.
두 개를 가져가시는 이유는 뭔가요?
하나는 이제 관할 지휘통제단에서 전체를 청취할 수 있게 하고, UHF는 이제 팀 간 작전할 때 팀장님의 지시 그리고 대원들의 상황하기 위해서 두 개를 가져갑니다. 그리고 쓰는 장갑이랑 개인적으로 들고 다니는 multi-tool.
와, 이 장갑 보니까 그동안 고생한 흔적이 진짜.
근데 지금 이렇게 펄럭펄럭 하실 때마다 불냄새가 나요.
의성에서 그리고 그동안 너무 많은 게 그래서 세척해도 이게 네, 오염물질 안 좋습니다.
냄새가 완벽하게 빠지지 않는군요.
이게 다 훈장이죠, 뭐 사실.
방화복에 조끼를 입고 헬멧을 쓰고 이제 영상 촬영하기 위해서 저는 고프로.
이건 전부 모든 대원에게 다 지급되는 건가요?
아닙니다. 이거는 개인적으로.
아, 개인적으로 유튜브 하세요?
네, 아닙니다.
아, 그런 건 아니고.
<laughs> 네.
<laughs>
그리고 이제 야간 진화할 수 있게 라이트가 달려 있습니다.
또 눈에 이렇게 불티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고글까지.
네, 고글. 연기가 눈에 들어왔을 때 이런 고글 말고 그냥 개인 고글 썼는데 눈 밑으로 계속 눈물이 <laughs> 나오더라고요.
아, 연기. 아, 매우니까.
심했을 때는 이 방풍 안경 고글 쓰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가방 안에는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 산림용 정글칼.
아, 이거 나무까지도 이렇게 촥촥 하는 거예요?
네, 호수를 전개할 때 나무가 많으면 이게 계속 꺾이고 꺾이고 해서 그 길을 이제 만들어주기 위해서, 그리고 대원들도 진출입로 확보 차원에서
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뭉툭해 보이지 않아요? 막 그게 날카로워 보이는 칼은 아닌데?
너무 큰 나무들은 체인톱을 쓰고 이제 잔 나무나 이런 거는 이걸로 개척해서 하고 있습니다. 신발에 모래나 낙엽들이 들어오지 않게 해주는 스패치 써서 이제 여기에 흙이나 모래들이 못 들어오게.
아, 요 신발 사이로 들어오지 않게 막아주는 살림이 되게 많네요.
네네네. 네. 네. <laughs> 아직 열지도 않았습니다.
<laughs> 이거 아직 열지 않았는데도 이미 많아.
<laughs> 네. 예비 고글이랑 랜턴, 그리고 이제 등산 스틱, 그리고 등진 펌프.
여기에 물이 얼마나 들어가는 거예요?
물이 한 20리터?
20리터면 몇 분 정도?
양이 한 번에 쏠 때 많이 나오진 않아서 쓸 수 있을 만큼. 등진 펌프는 호스가 전개가 안 되는 높은 지대나 이런 데서 쓰고, 뭐 1km가 됐든 2km가 됐든 무조건 소방 호스를 펴서 주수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.
수돗물을 제일 세게 틀었을 때 정도 수압으로는 나오나요?
그냥 네, 분무기.
쫄쫄쫄쫄. <laughs>
네, 이거는 개인용 톱을 가지고 있어요.
까불면 안 되겠는데요. 지금 여기서 지금 장비를 너무 무기들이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, 여기 장비가 <laughs>
마지막 방염 텐트.
방염 텐트, 잘 수도 있으니까.
캠핑용 텐트가 아니고 산에 불이 넘어왔을 때 저희가 만약에 고립이나 됐을 때 불로부터 저희를 보호해주는 마지막 수단.
아.
쓸 일이 없어야겠네요, 진짜.
네.
산림화재가 복사열이 굉장히 심해요. 우리가 가까이 가지 않았는데도 복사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2004년도 고성 산불 같은 경우에는 소방차가 녹아내리고 단 사례도 있거든요. 예, 그 정도로 좀 많이 위험합니다. 예.